네, 김경협 의원입니다. 계묘 국치라고 불리우는 이번 윤석열 정부의 치욕적인 친일 굴욕 외교. 이러한 윤석열 정부의 대일 외교 기조는 어디에서부터 시작됐는지 한번 먼저 화면 자료를 먼저 보시겠습니다.
일본은 적이 아니에요. 일본한테 말이죠. 당연 사람들이 누구냐면 우리 부모님들이고 <laughs> 우리 윗대들이에요. 지금 우리가 사회를 이끌고 나갈 사람들은 50대하고 60 초반입니다. 이 사람들은 일본 사람한테 창으로 찔린 적이 없어요. 일본한테 유린당한 적도 없어요. 우리가 힘이 없을 때 일본이 힘이 돼주는 거 도움을 받은 적은 있어도 일본한테 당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고 일본한테 사과 안 한다고 나쁜 놈들이래. 뭔가 한참 착각하는 거예요. 일본한테 고마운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일본한테 참 고마운 마음이 들고 미안한 마음이 들고 요렇게 돼야 되는 거죠.
천공이라는 분입니다. 다음 화면.
차도 한잔 할 때 있고 식사도 한번 같이 할 때 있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면서 그런 자리에서는 이런 게 이런 게 뭐가 안 풀리는 게 있으면 그런 걸 이야기하면 이 안 풀리는 원리 같은 걸 내가 풀어주죠. 선생님인데 뭐가 그렇게 제가 만나는 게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하셨으니까.
시사 직격에서 이 천공이라는 분이 인터뷰를 하면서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 시절에 만났었고 이러한 현안 문제에서 어려운 문제들이 부딪힐 때마다 자문을 해봤고 본인이 실제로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해법들을 제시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우리는 대통령의 판단이 정부의 공식적인 통계 자료나 정보에 의해서 판단을 하는 것이 아니라 출처를 알 수 없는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결정되고 있다는 의구심을 계속해서 가져왔습니다. 이번에 친일 대일 외교의 기조가 어디에서부터 시작됐는지를 바로 이 천공의 지침을 보면은 알 수 있습니다.
위원장님, 이거 대책에 대한 질의 이거 전혀 방위는 무관한 천공까지 끌어들여 발언 좀 해주십시오.
이것은 제2의 태블릿이고 천공 선생 방해하지 마세요. 방해하지 마세요.
네.
예, 이거 한일 방문과 관련 천공이 여기서 왜 나옵니까?
질입니다. 내용 선택의
방해하지 마세요.
자유입니다.
관계 있습니다.
예, 내용 선택인데 여기서 왜 무관하게 천공 얘기, 무성 얘기가 왜
저기 질의 시간
예,
나옵니까?
멈춰 주십시오.
우리 대용호 의원님, 예.
방해하고 있습니다.
현안 질의합시다, 현안 질의.
질의 시간 멈춰 주십시오.
이게 지금 현안하고 직결돼 있는 겁니다.
예.
어떻게 현안하고 진정된 천공 문제가 말을 방해하세요, 대통령에 대해서.
이 외교가 지금 어디에서 시작됐는지를 지금 밝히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이제 질의 방해하지 마세요, 태영호 의원님.
자, 대용호 의원님, 예.
다시 주세요. 왜 이렇게 천공 얘기만 나오면 부르르 떠십니까?
아니 대통령의 방해라고 천공 얘기가 무슨 관계 있습니까?
지금 내가 발의하는 시간입니다.
현안 질의하세요, 현안 질의.
발의 시간은 얻어서 하세요.
자, 자제하시고요. 자,
위원장님, 저렇게 방해하는 경우에는 경고를 내려주십시오.
예. 예, 질의 계속하십시오. 예.
다시 지금 현재 이 방해받은 부분 보충해 주세요.
아니, 질의 계속하십시오.
<clears throat> 예. 다시 해주세요. 지금 방해받은 부분.
아니, 계속하세요. 내가 참조할 테니까.
이것은 최순실에서 천공으로 바톤터치된 제2의 국정농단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을 운영하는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인지 아니면 천공인지 분명히 밝혀져야 합니다. 윤 대통령은 천공의 교시에 따라서 움직이는 과연 허수아비인가? 이런 의문들이 계속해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번 대일 외교는 외교의 국제적인 정세나 규범도 전혀 모르고 외교의 기본이 안 돼 있는 굴종적인 대일 외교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아까 김상희 의원님이 앞선 질의에서 보여듯이 국제사회의 언론들의 조롱거리로 전락했습니다. 이번 윤석열 정부가 저지른 대일 외교의 죄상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강제동원 사실 자체를 부정하는 일본에게 면죄부를 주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면죄부를 주면서 일본 극우 세력들이 주장해왔던 식민지배 정당화에 기여하면서 대한민국의 주권을 훼손시켰습니다. 이 와중에는 조선 침략, 식민지의 침략의 정당성을 주장해왔던 오카쿠라 텐신의 주장까지 인용하기도 했습니다. 대한민국 영업사원 1호의 첫 영업작품이 주권을 팔아먹는 것이었습니까? 두 번째, 이번 대일외교는 대법원 판결을 무력화시키고 뭉개버렸습니다. 사법권을 침해한 것이고 삼권 분립을 침해한 것으로 명백히 헌법 위반입니다. 세 번째, 이번 대일외교의 해법은 우리 국민들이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회복하고자 하는 피해자들의 행복 추구권, 재산권에 대한 부당한 침해이고 행정부 수반으로서의 권한을 넘어서 대법원이 인정한 피해자들의 손해배상 청구권마저 박탈한 명백한 위헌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이 과정에서 구상권을 포기한 것은 대한민국 국민의 권리와 국익을 보호해야 될 대통령이 주권자의 이익을 저버리는 배임 행위에 해당됩니다. 명백히 법률 위반이고 직권 남용입니다.
이러한 이번 친일 굴욕 외교가 지금 가져오는 결론은 한일 관계의 미래가 아니라 앞으로 한일 관계에서 새로운 폭탄으로 작용하게 될 것입니다. 한일 관계 미래를 위한 결단이라는 주장은 을사보호조약 때 을사오적들이 똑같은 주장을 했고, 한일합방 경술국치 때 일진회를 비롯한 송병준 일당들이 한일합방 청원서에도 그대로 한일관계의 미래를 위한 결단이라고 똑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통령과 장관 행위는 헌법 제65조가 규정한 명백한 탄핵 사유에 해당된다라고 봅니다. 헌법 제65조 직무집행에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에 위배한 경우를 탄핵 사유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탄핵의 오명을 쓰기 전에 당장 우리 독립운동가 순국선열들과 국민들에게 사죄하고 치욕적인 해법안을 처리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하는데 장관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1분.
네, 우선 의원님 말씀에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일본에 면죄부를 줬다고 하는데 오히려 일본이 진정한 반성과 사과에 입각해서 새로운 미래 파트너십을 만들어 나가도록 촉구를 했습니다. 대법원 판결을 무력화했다고 하는데 그것이 아니고 대법원 판결을 존중하면서 해법을 찾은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제3자 변제 해법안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인간 존엄 회복, 행복 추구권을 파괴했다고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피해자들을 일일이 저희들이 그 유가족들을 찾아다니면서 이 정부 해법안을 설명을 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동의를 구하는 노력을 기울였고 지금도 기울이고 있습니다. 물론 반대하는 분도 있습니다만은 그분들과의 대화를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끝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법 판결에 3자 변제하라고 판결이 나와 있습니까?
아닙니다. 그러나 1965년 청구권 협정은 국제조약입니다.
그런데 왜 어떻게 해서 그게 대법 판결을 이행한 것입니까?
그리고 2018년에 대법원 판결과의 조화를 추구하기 위해서는 그 방법밖에 없다고 하는 것이 저희의 정부의 정책적 판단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구상권을 포기하셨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지금 현재 우리 기업들이 강제동원했습니까? 우리 기업들이 포스코가, KT가, 한전이 우리 강제동원을 해서 우리 국민들에게 피해를 입혔습니까?
그분들이 강제 동원된
왜 이걸 우리 국민들이, 우리 기업들이 이걸 부담을 해야 됩니까?
건 아니지만 청구권 협정에 의해서 수혜를 받은 기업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주도적으로 이 문제를 풀고자 하는 그것이 바로 정책적인 판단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청구권 협정의 내용에 우리 국민들이 강제동원된 피해 배상까지 같이 포함되어 있다고 지금 생각하시는 건가요?
포괄적으로 청구권 협정에 들어가 있습니다만은 2018년 판결에서는 또 다른 법리에 의해서 불법행위에 의한 정신적 고통에 따른 위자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그래서 그 조화를 조화를 추구하기 위한 해법을 마련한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구상권은 우리 대통령께서 분명히 얘기하셨습니다. 현재로서 정부로서는 구상권을 행사를 상정하고 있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탄핵 말씀을 하시는데 이것은 제가 볼 때는 이건 심각한 인신공격이고 명예훼손입니다. 정부의 정책 판단은 탄핵 사유가 아닙니다.
헌법에 위반되고 법률에 위반되는 것은 명백한 탄핵 사유에 해당됩니다.
자, 마무리해 주시고요.
그리고 국가를 운영할 능력이 없으면 무속인에게 기댈 것이 아니라 정권을 내려놓는 게 정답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네, 네, 수고했습니다.